어제 오후 버지니아의 한인타운 애난데일에서 스털링 검사의 세인트 메리스 카운티 검사장 후원 기금 모금 행사가 열렸습니다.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스털링 검사를 응원하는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며 아시아계 이민자 이 세의 검사장 당선을 염원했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지역 한인 단체장들과 지지자들이 모인 이날 행사에서 스털링 검사는 누구나 출신, 거주 지역에 상관없이 공정성이 기반이 되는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
I think the Korean community can be proud um, just living anywhere and knowing that someone who's also Korean um, is in a position to be in a, a political or statesman position.
현재 메릴랜드 앤 아룬델 카운티에서 차장검사로 근무 중인 스털링 검사는 오는 칠월 십구일 예정된 공화당 예비선거에서 세인트 메리스 카운티의 현 검사장이자 스털링 검사의 옛 상관이었던 리처드 프리츠 검사장을 상대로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스털링 후보와 맞대결을 펼칠 리처드 프리츠 검사장은 현재 칠십오 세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현재까지 이십삼 년간 검사장을 맡고 있어 아시아계 최초이자 젊은 한인 여성의 당찬 도전에 미국 사회의 관심도 뜨거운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유미 호건 메릴랜드 주지사 부인의 세 딸 중 둘째인 스털링 검사는 올해 사십일 세로 두 자녀를 두었으며 미시간 대학 앤하버, 메릴랜드 대학 로스쿨을 졸업하고 로펌 변호사로 활동한 바 있습니다. 이어 프레드릭, 세인트 메리스 카운티를 거쳐 현재는 앤 아룬델 카운티에서 차장 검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수도권 지역 한인 단체장들도 아시아계 최초로 검사장에 도전하는 스털링 후보에 대한 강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그걸 좀 배워서 저희가 한국 사람으로도 살지만 어, 제대로 된 미국인으로 살 수 있는 이런 경험을 하게 돼서 좋을 것 같습니다.
억울하게 법적으로 당하는 우리 한인 교포들이 영어도 부족하고 이럴 때 우리 검사장님이 한인들을 위해서 많은 협조를 해주시리라 저는 믿고 있어요.
본인이 이 세로서 겪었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의 또 어린 이 세, 삼 세들에게 어, 어떤 모범이 되고 또 그들에게 어떤 나갈 방향, 또 그다음에 자부심을 심어줬으면 좋겠어요.
한인들은 한인 이민 이 세가 검사장에 당선된다면 팬데믹 이후 급증한 아시안 증오에 맞서 이민사회에서 한인들의 권익 향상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유미 호건 여사는 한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줄 한인 이 세들의 공직 출마가 절실한 때임을 강조했습니다.
우리를 대변해 줘야 되고 우리가 억울한 일 당했을 때 우리가 작, 작년 우리가 무슨 일이 있었죠? 팬데믹 때 Asian hate crimes가 있었어요. 그럴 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이런 리더들이 많아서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 호건 주지사는 내 딸 제이미는 매우 까다로운 검사라서 지역사회를 보호하고 가족을 안전하게 할 것이라며 스털링 검사를 전격 지지한 바 있습니다. 카운티는 주정부 아래 행정단위로 미국은 주 법무장관과 카운티 검사장을 투표를 통해 뽑습니다. 칠월 십구일 아시아계 최초이자 젊은 한인 여성의 검사장 탄생 여부에 모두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김윤미입니다.